울산 이천십구 예스덱스가 십일월 구일에서 십일까지.
Visitors, please. 네, 첫 번째 업체는요, 스피덴트입니다. 네, 스피덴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스피덴트는 어, 이십이 년 전에 저희가 가타퍼처를 시작을 해서 지금 전 세계 팔십이 개국에 저희 치과 재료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향제를 대부분 이렇게 건 타입으로 짜-, 사용을 하셨죠. 건 타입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이 같은 재료라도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 경쟁사 미국 회사 중에 이런 믹서기 갖고 있지만, 어, 그 회사는 고정형입니다. 그래서, 어, 위생사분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데 얘는 wireless에다가 연결을 하고 있고요. 올해 어, 네 제품이 나왔습니다. 시멘트하고 어, 크라운하고 내년에도 한 여덟 가지 정도의 제품이 나옵니다. 어, 선생님들 스피덴트 좀 사랑해 주시고 많이 좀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덴티스는 어, 어, 지역에 좀 가깝게 다가가기 위해서 복장을 좀 다르게 해봤습니다. 네, 엔씨도 있고 롯데도 있고 삼성도 있고 이렇습니다. 네. 자, 저희 신제품 중심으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덴티스는 임플란트 회사긴 하지만 루비스, 제니스, 오비스 이런 sub-brand로 좀 많이 끝나는데요. 저희 수술실 쪽에 수술 관련돼서는 저희 덴티스는 어, 임플란트 회사입니다. 깨끗한 임플란트 만들려고 노력하고 하고 있고요. 그 제품 중에 하나는 저희가 숏 임플란트로 해서 버티컬, 아, 아, 하악 구치 쪽에서 버티컬, 그 버티컬 공간이 좀 적은 경우에, 하치조신경이 적은 경우에 그 사용할 수 있는 숏 임플란트도 좀 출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다 가지고 나서 원장님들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여 우리 픽스처 어, 표면을 개질시켜서 친수성을 도모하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어, 보통은 어, 픽스처에 직접 조사하는 그런 회사들이 많은데 저희는 이러한 이제 석영 앰플에서 유브이가 통도 투과할 수 있는 이런 특수 소재를 이용해서 어, 저희 유브이 투과율 백 퍼센트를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즐거, 즐거운 관람.
지금 요 저희 같이 준비해 놓은 게 유브이 조사를 하기 전에 픽처와 지금 이제 유브이 조사를 막 지금 진행한 픽처에 대해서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비교를 다 보여드릴 겁니다.
에서 직접 제작한 어, 원밀 포엑스라는 장비이고요. 보시는 거는 원밀 파이브엑스라는 장비입니다. 어, 포엑스라는 장비는 보시는 것처럼 어, 건식이 아닌 습식으로 glass 세라믹 어, one day 보철에 특화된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uto tool change로 해서 사용자 편의성에 좀 더 중점을 둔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있는 보시는 어, 장비는 이제 원밀 파이브엑스 어, 습식이 아닌 이제 건식으로 가공을 하는 장비이고요. 어, 디스크 블럭, 그러니까 지르코니아라든가 피엠엠에이, 그 다음에 왁스 블럭에 해당되는 어, 소재를 가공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tool pocket change는 총 여덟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무게는 어, 백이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어, 다소 무거워 보이지만 어, 무진동에 가까운 어, 부분으로서 표면 그 이제 조도, 그러니까 표면의 거치기라는 게 그 깔끔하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어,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임플란트고요. 우리 마케팅 본부장님께서 소개를 조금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케팅본부의 박신규라고 합니다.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번 YESDEX 때 메인 품목으로 지금 런칭한 제품이 있습니다. 치과업계에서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가이드라는 품목이고요. 치과에서 바로 그 surgical guide를 제작하는 그 시스템입니다. 가이드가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pre-guide라는 트레이에 어, 넣어가지고 환자 impression, 평소 impression 뜨듯이 그냥 뜨시면 됩니다. 떠가지고 경화시킨 다음에 이렇게 이제 경화가 되게 돼 있습니다. 경화된 제품을 지금 장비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아, 예. 아, 저쪽. 저쪽에 영상들이 여기 두 개 올라가 있고요. 그 제품 보시면은 아, 이 제품이 어쩌나 이런 행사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가이드가 이제 이천이십 년 네오바이오텍의 main product이 보이시는 그래피라는 회사와 네오바이오텍이 협약을 맺었습니다. 네오바이오텍이 총판을 하게 돼 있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final crown이 레진으로 안 되고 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이제 디지털 dentistry가 좀 더, 어, 호황을 맞을 예정인데 거기에 맞춰서 네오바이오텍은 바로가이드를 중심으로 해서 뒤에 보이시는 그래피에, 어, 쓰리디 프린터 레진을 같이 런칭을 하면서 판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또 많은 회사들이 지금 이쪽 분야에 대해 네, 감사합니다.
Good afternoon and welcome, ladies and gentlemen. I would like to take some time. H D X is the leader of dental industry, H D X Corporation, which is the, um, which has been in the medical industry since nineteen eighty-two. With this knowledge, we started new boundary of business in dental, which is the three in one C B C T. Um, with Dentry, you'll be able to shoot sixteen by fourteen point five. And also, because of that, you can do the orthodontic tracing, uh, tracing with including nasion and gravel. Also, you'll be able to see the both T M J. In two thousand seventeen, two thousand seventeen, we released a new device called the Q-Face, the big machine over there. It will include the three D face scan, also merging with the, uh, especially for ultra fast scan, the radiation dosage is going to be lower than the panoramic, regular panoramic. So how can we release this kind of, uh, imaging devices in short time? We invest strongly in the research and development, uh, technology. Our C T O, our C T O, Doctor Jung, majored in medical imaging. Our R and D center provides the innovations and improvement, and also introduce the new technology and new, uh, new products continuously. I believe our these kind of values, uh, let us.
세일글로벌 오미영 사장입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저희 대표님께서 지금 그 외부 약속 때문에 잠깐 자리를 비우셔서 제가 한 대가 오늘 오후에 있는 경품 이 등 상품입니다. 요거 꼭 말씀드리라고 전화를 주셔가지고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저 일단 저희 세일글로벌은 기본적으로 치과 기자재 중에 인상재와 관련된 믹싱팁이나 그 트레이 종류, 그리고 실, 그 실리콘 인상재들을 세-, 제조 생산해서 판매를 일단 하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한 사십 개에서 오십오 개 정도까지 저희가 수출을 지금 하고
누적 평균은 구십구 점 팔육 퍼센트를 입증해준 임플란트 루나엑스,
그리고 국내 최고
입니다. 저 라이프 터치는 이스라엘 회사 장비가 되겠고요. 레이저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되게 콤팩트하고 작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치과에서 portable로 체어마다 움직이시면서 진료하실 수 있고요. 연조직, 경조직, 그리고 다양한 치주 처치에 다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치과의 진료 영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커버하실 수 있 지금 현재 판매가 중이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팔린 장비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번 예스덱스를 처음으로 소개드리게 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소개드릴 수 있게 돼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제품을 지금 소개해 주셨는데요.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소개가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동이 가능해서요. 어, 이동하면서 치료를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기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등록된 바코드를 등록하기만 하면 바로 경품이 나옵니다. 그걸 어떻게 하는지 오늘 등록된 바코드를 인식을 하면, 자, 축하합니다. 스토어 포인트 해서 이렇게 경품 여기 보면 경품 교환권에 이 상품과 그 다음에 이 상품 제공하는 부스의 주소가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스로 직접 가시면 이 상품을 그 부스에서 해당 부스에서 주는 겁니다. 그럼 부스 입장에서는 어, 고객을 또 보게 돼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되고, 또 고객은 어, 자그마한 이렇게 상품이라도 하나 경품을 주게 되니까 서로가 조, 어, 좋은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어, 이게 올해 처음 시도한 일인데 어, 이게 앞으로 자리 잘 잡아서 좋은 제도가 되도록 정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